등산. 생각만 해도 상쾌하지? 맑은 공기 마시면서 땀 흘리고 정상에서 막걸리 한 잔 캬. 근데 말이야, 등산 동호회에서 왜 그렇게 외도, 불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걸까? 솔직히 좀 궁금하잖아. 물론 모든 등산 동호회가 그런 건 아니야. 멋진 풍경 감상하고 건강 챙기면서 좋은 사람들 만나는 곳도 많지. 근데 유독 그런 얘기가 들려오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 오늘은 그 이유들을 좀 파헤쳐 볼 거야. 혹시 등산 동호회 활동하다가 뭔가 쎄한 경험 해본 사람, 손. 첫 번째 이유. 바로 자유로운 분위기야. 등산이라는 활동 자체가 얽매임 없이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이루어지잖아. 다 같이 으쌰으쌰하면서 친해지기도 쉽고 자연스럽게 스킨십도 생길 수 있지. 특히 산 정상에서 함께 먹는 김밥, 라면은 묘한 유대감을 형성하기도 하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감정을 느끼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지. 두 번째는 새로운 환경이야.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지쳐있던 사람들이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 아무래도 설레는 감정을 느낄 수 있잖아. 특히 등산이라는 활동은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동질감을 느끼게 해주고 그 과정에서 호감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높아지지. 세 번째는 과도한 스킨십 문제야. 등산하다 보면 넘어질까봐 서로 부축해주고 땀 닦아주고 물도 나눠 마시고 이런 스킨십들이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게 시작하지만 잦아지면 묘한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어. 특히 술이라도 한 잔 들어가면 상상에 맡길게. 네 번째는 은밀한 만남의 기회. 등산은 야외 활동이라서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만날 기회가 많아. 특히 주말 산행 대신 평일 산행을 한다거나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숨겨진 코스를 이용한다면 상상력을 자극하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는 거지. 다섯 번째는 비밀 유지의 용이성이야. 등산 동호회는 다양한 연령대, 직업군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잖아. 그래서 서로의 사생활에 대해 깊이 알기 어렵고 비밀을 유지하기도 쉬워. 게다가 함께 산을 오르면서 쌓는 유대감은 서로에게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기도 하지. 물론 이런 이유들이 모든 등산 동호회 외도 불륜을 정당화하는 건 절대 아니야. 다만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어떤 환경적인 요인들이 작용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등산은 건강하고 즐거운 취미 활동이지만 그 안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합법적으로 조사 진행하는 정식 등록업체 착한탐정사무소에서 상담받으세요.